양주 회천중앙역 대광 로제비앙 3차 아파트입니다. 대광 로제비앙 3차는 국민평형으로 인기 높은 84타입 34평 단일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총 621세대이며 A, B, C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됩니다. 34평이면서도 서비스 면적이 넓어 실사용 면적은 40평으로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. 넓은 공간으로 양주시에서 유일하게 5베이를 구현하였습니다. 동일한 입지라면 더 잘 빠진 집이 비싼 법이죠. 전월세 수요는 물론이고 향후 매매에 있어서도 좋은 우위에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덕정역 GTX 호재를 안고 있는 최대 수의 아파트입니다. 분양가 상한제로 4억 초반 합리적 가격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기회입니다. 모델하우스 오셔서 확인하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화 주시면 모델하우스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